무상선사 선종 발전사에서 중요한 인물. 1. 무상선사의 생애. 속성주씨. 본명은 불명확. 출생 무상스님은 신라에서 당나라로 건너가 활동한 고승으로 주로 불교 경전 번역과 교류. 출가 어려서 불법의 뜻을 두고 출가하여 교학과 경유를 익혔음. 법맥조사선 계통의 승찬, 3조 도신, 4조 홍인, 5조로 이어지는 선종 법맥을 받음. 특히 6조 혜능과 깊은 인연이 있어 혜능의 제자로 알려짐. 2. 선사상의 특징. 무상이라는 법호처럼 모든 상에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중시. 금강경과 반야경 사상에 근거하여 마음에는 본래 어떤 형상도 없으니 참된 깨달음은 무상에서 드러난다. 당시 성도 일대에서 널리 가르침을 펴면서 무상선종이라 불리기도 했음. 3. 성도와의 관계. 밀교 선종의 전래 및 교학 전수와 연관된 기록이 있어 무상선사는 생애 대부분을 성도와 그 인근에서 보냄. 성도는 당대 문화 중심지이자 시인 두보가 머물던 곳인데 두보도 시에서 무상선사의 가르침과 당대 선종 풍토를 언급하기도 함. 그 영향으로 성도 일대는 선종의 주요 거점이 되었고 훗날 서쪽 불교 발전의 중요한 뿌리가 됨. 4. 업적과 영향. 무상선사는 혜능의 법맥을 이어받아 성도 지역에 선종을 전파한 핵심 인물. 그의 가르침은 후대에 운문종, 조동종 등에 영향을 끼쳤다고 평가됨. 입적 후 당 조정에서 대법사라는 시호를 내리고 성대한 장례를 거행함. 5. 관련 유적. 성도 근교에는 무상선사의 법좌와 관련된 사찰 유적이 전해지며 일부는 후대에 계수됨. 쓰촨 불교사에서는 무상선사 성도 지역 선풍 확립이라는 흐름으로 기려지고 있음. 무상선사 관련 사찰 and 유적. 사찰명 한자, 현재명 위치 특징, 무상선사와의 관계. 정중사, 성도. 무상선사가 창건한 사찰로 무상의 대표적 법좌입니다. 무상선사는 정중종파의 창시자로 이 절이 중심이 됐어요. 대자사, 대성자사. 성도 동남쪽 대성자사라 불리며 무상선사가 규제를 설계한 사찰로 왕실의 후원도 받았고 규모가 당시 서남에서 대형 절 중 하나였음. 네. 자중지역, 지금의 쓰촨성 자중현 북쪽 부근. 무상선사의 스승처의 법을 이어 배운 곳으로 혹은 무상과 인연이 있는 절로 전해짐. 이름이 로도 알려져 있고 유적이 일부 남아있음.